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오늘은요, 그 매실 짜글이를 이제 담을 거예요. 지금부터 매실 짜글이를 담는 거 영상을 찍겠습니다. 근데 아마 소음이 오늘 있을 거예요. 우리 절 뒤에서 공사를 하고 있어서 아마 좀 시끄러울 거예요. 그래도 양해를 하시고 지금부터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이게 20kg는 이제 굵기가 있으니까 20kg는 안 들어가고 15kg 들어가요. 이게 여기에 맞춰서 무엇을 준비했냐? 자, 물엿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10kg예요. 15kg에 10kg. 그러면 이제 그거 알아서 하세요. 10kg 담았다 할 때는 그거 절반, 10kg니 그 10kg 담겠다 하면 절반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10kg니까 5kg, 15kg에서 절반 하면 8kg, 8kg에 거기에 비례해서 절반 넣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짜그리를 할 때는 잘 보시고 결 따라 그냥 칼로 한 바퀴만 돕니다. 한 바퀴만요. 그리고 만약에 하시다가 요렇게 몰랑몰랑하게, 이거 딱딱하네요. 몰랑몰랑하게 익었다 싶으면 자르지 마세요. 나중에 이거를 수분을 빼면 엑기스가 많이 나와요. 그럼 거기다가 그냥 엑기스용으로 담으시면 돼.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손이 쑥 들어가죠. 이건 장아찌가 안 됩니다. 이건 따로 빼셨다가, 자, 이제 이렇게 하면 가득은 아니고 8호. 가득 채우지 않는 이유는 어떠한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물이 수분이 내려가고 이건 올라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조금 8업 정도. 그래서 마저 붓습니다. 이게 15kg 정도 된다 그랬죠? 근데 물엿은 10kg. 그러면 그 비례해서 이제 알아서 하시고, 20kg를 한다 했을 때도 10kg 정도면 돼요. 더 안 넣으셔도 돼요. 만약 20kg를 샀다 해도 시간을 조금 더 연착시키면 되니까 20kg를 해도 10kg 절반 가지고 이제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설탕을 하게 되면 동대를 넣어야 되지만 이건 물엿이기 때문에 절반 정도 넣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clears throat> 다 하셨죠? 그러면 뚜껑을 100% 닫으면 안 돼요. 그냥 살짝 올려놓고 살짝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최소 일주일은 수분을 빼야 될 거예요. 일주일 정도 수분이 빠지면 이제 쪼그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일주일 안에 만약에 쪼글쪼글해졌다 하면 그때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그 일주일이라는 시간은 틀릴 수 있거든요. 집집마다 온도차가 있으니까. 온도가 높은 곳은 더 빨리 될 거고 온도가 낮은 곳은 덜 될 거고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매실이 완전하게 입이 벌어졌다 생각했을 때, 완전하게 입이 벌어지면 아주 쪼그리가 될 거예요. 짜그린지 쪼그린지가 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칼로 긁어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요 상태만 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러면 일단 준비를 하세요. 준비를 해서 기다리세요. 그랬을 때 일주일 후에 다시 영상을 따로 찍을 거예요. 요 영상은 요렇게 나갈 거고 다음 영상은 다시 찍을 거니까 그때 그 영상 보시고 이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주일 후에 다시 뵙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매실이에요. 오늘은 매실 짜그리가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아서 이 매실 짜그리를 이렇게 갈라서 칼집 내서 3주 전에, 3주 정도 되면 이렇게 벌어져요. 그럼 쪼글쪼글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살짝 벗깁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제 벗기시면 돼요. 벗기는 건 쉬워요. 그러면 식감이 쪼글쪼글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숙성이 되면 아주 쫄깃쫄깃한 맛이 생겨요. 그렇지 않고 그냥 두들겨서 매실을 장아찌를 담으면 아삭거리 장아찌가 되고, 요렇게 쪼글쪼글하게 하려면 이렇게 한 3주 정도. 근데 1년 지나서요 드셔보세요. 그래서 맛이 있으면 그냥 드시면 돼요. 뭐 2년씩 3년씩 두고 안 드셔도, 근데 먹다 보면 뭐 2년도 넘고 3년도 넘고 그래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살살 긁으면 긁어집니다.
먼저 담았던 거하고 지금 담아서 이제 섞으시면 돼요. 그러면 쫄깃거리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쫄깃거리는 거 드시고, 아삭거리는 거 드시고 싶으면 아삭거리는 거 드시고, 따로따로 하게 되면 따로따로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같이 섞어 놓으면 이제 숙성이 돼요. 그러면 아주 맛있는 장아찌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짜글이, 짜글짜글하게 먹는다 해서 짜글입니다. 이게 지금 10시간? 10시간 해체했습니다. 이게 댁에서 매실 장아찌를 담아 놓으신 분들, 짜글이가 드시고 싶으면 이렇게 쪼글쪼글 했을 때 이제 분리를 하셔가지고 담으시면 돼요. 그러면 굉장히 이제 쪼글쪼글하게 이게 이제 숙성이 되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고추장. 지금부터 매실 짜글이를 담겠습니다. 그러면 소금을 반컵 정도 넣고요. 그리고 소주를 붓고요. 고추장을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고추장을 칠해 보겠습니다. 고추장이 무지하게 맛있습니다. 매콤하면서요. 고추장은요, 요 정도 됐으면 됐습니다. 그리고 자박자박하게 담으셔야 돼요. 그래야 채소 빨리 드시면 내년 정도에 드시면 돼요. 지금은 드실 수 없어요. 왜냐면 숙성이 안 됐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드시면 술 취해요. 큰일 나.
항아리에다 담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항아리에다 담아서 냉장 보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씨를 벗겨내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냥 두들겨 버리면 괜찮은데, 근데 왜 씨 있으면서 수분을 빼야 하냐 그러면, 두들겨서 수분 빼는 거와 씨에 붙어 있으면서 수분 빠진 것과는 전혀 달라요. 그냥 두들겨서 빼면은 그 쪼글쪼글 하는 대신 부드럽게 쪼글거리지 않아요. 근데 씨에 붙어있는 그 수분을 빼는 거는 부드러우면서도 쫄깃쫄깃하거든요. 제가 해보니까 두들긴 것과 그냥 씨를 붙여서 빼는 것과는 100% 틀려요. 왜냐면 그 맛이, 그 두들긴, 얘기했죠. 두들기는 식감하고 두들겨서 그 수분을 뺀 식감하고 씨에 붙어있는 식감이 전혀 다릅니다. 맛도 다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그 씨에서 분리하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요. 이렇게 반씩 분리하기가, 그러니까 동그랗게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이제 그 수분을 빼는 건데, 그러면 부드럽고 굉장히 맛있어요. 쫄깃거리고. 근데 두들기면 그렇게 쫄깃거리는 게 식감이 덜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꼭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먼저 번에 담아놓은 거하고 이제 섞을 거예요. 지금 섞어서 담으시면 아삭거리는 거 좋아하는 분은 아삭한 거 먹고, 또 쫄깃거리는 거 드시고 싶으면 쫄깃한 거 드시면 돼요. 이렇게 담으시면 됩니다. 손이 이래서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보현이었습니다.